예, 오늘 그 평일날인데도 이렇게 많이들 나와주셔서 예, 감사드리고요. 제가 오늘 그 말씀드릴 얘기는 이 관용이란 거의 주제에 대해서 제가 삼 분 스피치를 하겠습니다. 저기 혹시 우리 앞에 계신 연사님 삼국지 읽어보셨나요?
아니요.
<laughs> 예, 나중에 기회 되면 읽어보세요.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삼국지에 대한 얘기를 제가 하고 싶어서 여기 나왔습니다. 자, 삼국지에 보면은 이제 옛날에 그 중국의 오래된 나라에서 큰 경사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장군들, 신하들 다 모아놓고 이제 술자리를 하고 있었는데, 그때 그 임금님이 아주 그 사랑하는 애첩이 있었어요. 아주 얼굴도 이쁘고 정말 예, 저기 저 아무나 접근을 못하는 그런 미녀가 있었는데, 이제 술을 먹는 주연 자리이다 보니까는 그 애첩을 누군가가 이렇게 끼워놔가지고 뽀뽀를 했어요. 만약의 경우에 이제 그게 들통이 나면은 예, 그 사람은 사형을 당합니다. 그래서 그 애첩이 자기가 요즘 얘기하면 성, 성폭행, 저 성폭행을 당한 거죠. 뽀뽀를 당했기 때문에 임금님한테 가서 저기 저 일렀어요. 아야, 저 앞에 있는 장소가 날 막 끼안고 그래서 제가 그 장군의 이 갓끈을 끊어놨습니다. 그랬더니 그걸 보시면은 장군들 갓끈이 끊어진 사람은 그 사람의 범인이니까 저기 임금님 좀 잡아주십시오. 근데 이제 그 임금님은 뭐라 그랬냐면 그 소리를 듣고 나서 자, 불 다 꺼라. 우리 장군들 전부 다 이 갓끈 그 걸려있는 거 다 끊으라 그랬어요. 그래서 이제 불을 끄고서 갓끈을 다 끊으니까 누가 누군지 몰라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장군이 목숨을 부지하게 되었고, 세월이 흘러 흘러 십 년 후에 큰 전쟁이 일어났어요. 그 나라 임금하고 딴 나라하고 전쟁이 붙었는데 그 임금이 정말 죽을 고비가 됐어요. 죽을 고비를 이제 넘겨야 되는데 그때 어떤 장사, 장수가 나와가지고 자기가 온몸에 화살을 다 맞으면서 그 임금님을 보호를 해줬어요. 그 장수가 누구겠어요? 기억하시죠? 아까 저기 이제 십 년 전에 그 저기 갓끈을 그 처음에 그 끊긴 그 장수였죠. 애첩을, 임금이 애첩을 껴 그 뽀뽀했던 그 장군이 그 당시에 그 사람이 죽어가면서 무슨 말을 했냐면은, 저 임금님이 그 당시에 적발을 하라고 그랬었으면은 자기는 적발이 돼갖고 사형이 당해서 이 세상에 없는 사람인데 우리 그 임금님이 관용을 베풀어서, 예, 지금 얘기하려는 관용을 베풀어서 제가 지금까지 살아서 우리 임금님을 위해서 제가 죽을 때까지 내 목숨을 바치겠다고 그 생각을 했던 장수라고 얘기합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살아가다가 혹시 내 주변에서 이제 뭐 잘못하는 거 그런, 그런 부분이 나한테 있으면은 그분한테는 관용을 베푸셔야 될 거야, 안 베푸셔야 될까요? 말씀해 주세요. 관용 베풀어야 되겠죠? 예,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넓은 아량 꼭 필요합니다. 예, 넓은 아량도 필요하고 또 하나는 또 뭐냐면 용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예, 가져야 되겠습니다. 예, 이상 예, 제 스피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앉아주세요. 자, 앉아주시면 이제 할게요. 아, 앉아주세요. 네.
어,
자.